저 위에. 오, 저 위에 뭐야 근데? 그럼 다시 여기를 한번 가보, 가보기 전에 물, 물 많지? 물도 많고 밥도 많으니까. 아, 이거 소리 되게 긴장되네. 한번 직진을, 아까 직진 갔다 왔는데? 가, 갔다 왔나? 아, 갔다 왔죠? 네, 갔다 왔어요. 별거 없어요. 별거 없는데 여기 얼음. 아, 저기 또 가다 죽는 거 아니겠지? 갑자기 또 검은색 그 가스가 나와가지고 말이야. 분명히 열기를 쫓아온, 열기나 빛 같은 거를 쫓아오는 것 같았는데 빛인지 열기인지 정확하게 모르겠고. 음. 끄고 있어도 이렇게 와, 와, 와. 어떡하지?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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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막혔어, 막혔어. 어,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어떡하지? 어? 이게 지금 뭐지? 어떻게 된 거야? 아, 어떻게, 어떻게 나가? 어, 불 꺼졌어, 불 꺼졌어. 아, 불 꺼졌어. 어떻게, 어떻게. 납석, 납석. 검은색이다. 어, 어, 빨, 빨간색 납석. 아, 안 들고 다녔구나, 내가. 아이고. 어쩔 수 없다. 믿을 건 라이트뿐. 라이트도 안 켜져? 아, 이 켜진 거야, 이게? 어떻게 해요? 저, 저기 뭐 길이 있나? 어, 없는데?
어, 이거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하자고? 아, 맞다. Teleporter. Teleporter가 있어. 나에게 teleporter. 맞아. 안 돼. 안 돼, 안 돼. 됐어. 됐어. 자, 어디, 어디야? 방향이? 오, 일단 라이트, 라이트. 어. 저 뒤가 아까 그 가스가 나오던 데였거든요? 아, 또, 또, 또. 또, 또, 또야. 아, 차. 어.
Warning. Operator cold and wet. Temperature dropping.
알았어. 일단 따뜻한 곳에 좀 가겠습니다. 어, 다시. 좀 여기서 좀 자고 가야겠다. 근데 지금 일단 물 좀 마시고. 어, 어, 이거, 이거를 어떻게 불 붙이지? 너무 오랜만이라서 이거 어떻게 불 붙였더라? 여기다. 토치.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아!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아, 시끄럽겠네. 돌아오는 거야? 돌아오는 거야? 딴 데로 간 거 같죠? 음, 딴 데로 올라간 것 같아요. 아, 저기 탐사 안 할 수도 없고 할 수 없고 미치겠네. 그래서 배터리가, 배터리가 있었던 것 같았는데 없나? 아, Recharged in sun이구나. 아, 태양열이었어. 태양열 발전. 한번 저기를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 차갑게 하는 걸 켜고 흰 납석을 들고서.
다시 이걸로 바꿔. 안 보여. 됐어, 됐어. 어쨌든 검은색 지금 안 따라오죠. 좋아, 좋아. 근데 이 근처에 있어. 이 근처에 있어. 깜빡거리는 거 봐. 점점 심해지는데? 왜 그러지? 왜, 뭐야, 지뢰. 어. 어, 오는 거 아니지? 뛰어, 뛰어, 뛰어. 오, 됐어. 됐어, 됐어. 좋아, 좋아. 일단 통과한 거 같아요. 여기는. 근데 일로, 설마 일로, 일로, 설마 일로 오는 길이었던 거 아니야? 아, 그럼 잘못 온 건데. 저는 여기가 뭐 숨겨진 길 같은 건 줄 알고 왔는데, 일단 한번 계속 진행을 한번 해보죠. 그, 가다가 길 막혔을 수도 있으니까 뭐 다시 돌아가는, 돌아가는 거야. 뭐 문제가 안 되죠. 우. 어, 그, 그 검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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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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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니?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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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지뢰구나? 아, 지, 다 지뢰였어. 아, 알았어, 알았어.
Operator health improved.
그래. 나에겐 해골 있다고.
Operator health. Operator health improved.
와, 이거 없었으면 진짜 뭐 이 정도만 채우고 가죠. 이따가 자지 좀. 이따 자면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니, 뭔 놈의 지뢰 이렇게 많이 깔아놨어. 지금 여기 어떤 애든지 지뢰로 해결될 상황이 아니, 아니, 아닌데. 저 위로 올라가는 길은 없어요. 없는 것 같아. 밑을 잘 보고 가야 돼요. 이게 지뢰가, 어우, 지뢰가 너무 많어. 아, 비, 디엠지야? 왜 이래? 어, 어, 잠깐만. 아, 없니? 아무것도?
지금 장난해? 장난이냐고. 지금 기껏해서 온 곳이 여기야? 도래, 돌아온 거네? 어, 어, 지금 잠깐만. 잠깐만, 이럴 리가 없는데? 아, 여기 뭔가 이럴 리가 없는데? 여기 뭔가 아티팩트, 뭐 relic이라도. 오, 오, 지뢰 지뢰. 오, 얘, 오, 얘 진짜 잘 숨어있다. 얘 뭐, 잠깐만. 뭐 relic이라도 숨겨놨어야지. 친구들아. 아이고, 이거 봐라. 진짜 없네? 아, 이런, 이런, 이런. 또 왜, 또 왜. 검은 가스 없는데? 한번 다시 역으로 돌아가서 역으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죠. 이, 이 지역 자체가 지금 저 검은색 가스가 많아가지고, 음, 저 많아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어, 근데 나 너무 겁난다. 저 너무 겁나. 갑자기, 갑자기 막 올 것 같아. 갑자기 오면은 전 또 당황해서 달려가다가 죽겠지? 알았어. 좀 떨어지자, 여기서. 이 음악 소리도 저를 너무 긴장되게. 우선 지뢰를 잘 보면서 저기에 제 생각에 위로 올라가면은 위로 올라, 아까, 아까 저는, 저는 아래로 내려왔는데 위로 올라가면은 뭔가 아이템이 있을 것 같아요. relic 같은 거? 근데 그걸 얻기 위해서는 이제 좀, 좀 노력을 해야 되는데 이 노력을, 아, 이걸 노력 한번 해보자. 아이고, 아, 이거 이렇게 빈 구역이 있어. 이게 빈 함정이네, 함정 애초에. 아이고, 큰일 났다. 어, 죽었어. 아니, 대체 전에는 왜, 왜 전에는 아무 이상 없었는데 맨 처음에 들어올 때는 왜 갑자기 이러는겨? 아, 그게 검은색 근처에 있어, 걔. 아, 나 너무 무서워. 불 켜고 저기랑 여기가 있어요. 여기 빨리 튀죠. 빨리 튀죠. 빨리 튀죠. 빨리 튀죠. 뭐야? 아우, 뭐, 뭐 튀어나왔었어. 함정이 함정. 이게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뭐야, 뭐야. 아, Twilight monitoring. I'm Africa. 조용히 해. 아, 이거 진짜 저기 너무 I, I afraid. 뭐야, 뭐라는 거야? 몰라, 몰라. 이거 느리지만 시간이 가, 가가지고 저게 나중에, 나중에 봅시다. 어, 그래. 어, 이거 지금 왜 일곱 개 중에 세 개라고? 이렇게 많았어? 어어어어어. 그래, 너가 있었구나. 쟤 몰라, 나 몰라. 쟤 나 어딘지 몰라. 지금 이 친구는 제가 어딘지 제대로 모르죠. 지금 열기가 없어서. 어, 되게, 되게 막 이상하네. 쟤 뭐야? 쟤 뭐 그르렁 소리 내면서 올라간다, 올라간다. 어, 쟤 막 그르렁 그르렁 거리면서 없었어, 없었어. I can't take it anymore 막 이러는데 뭐, 뭐, 뭐야. 볼까? 꽤나 빠르, 이게 시간이 원래 느리게 가야 되는데 빨리 가는 것 같던데. 아, 애, 애들 가둬놓은 곳. 아, 아까 맞지. 아까 말했지. 애들 저 바친다고.
Warning. Operator cold and wet.
알아.
Temperature dropping.
오, 서로 찔러 죽이네? 왜? 왜, 왠진 모르겠는데 지금 왜인진 중요한 게 아니죠. 중요한 건 여기 근처에 적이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애들을 가지고서 뭔가 했어. 그, 그것까지만 알면, 알면 돼요. 나, 나중에 보자, 나중에. 이거 동영, 저도 다음에 나중에 내 동영상 보면서 봐야겠다. 어, 알았어, 알았어. 오, 예. 큰일 났다, 큰일 났다.
Inventory full. Warning. Operator cold and wet.
조용히 해, 조용히 해.
Temperature dropping.
알았어. 야, 이거, 이거 깜짝아. 이거, 이거 들 뻔했네. 갔죠? 그러니까 애들을 여기다 가둬놓고서 막 뭘 했나봐요. 서로 죽이는 게 있는 거 봐서는 서로 뭐, 뭐 죽이게, 죽이게 했나? 뭐 배틀로얄이라도 한 거니? 어, 쟤 밖으로 나가네? 됐어. 어, 이거, 이거 잠깐만. 이거 아까, 아까 그건데? 아, 아닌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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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화장실. 어, 칸막이 화장실. 역시. 음흠. 뭔가 정신, 그러니까 뭔가 얘네들 가지고 해서 얘네들이 어둠의 다크를 막 느끼고, 어, 물 없어? 아이고. 얘네들이 막 어둠의 다크를 느끼면서 그 다음에 막 내 차례 갔다고. 그러니까 막 죽이, 그러니까 애들 갖다가 여기 올라오는 게 있냐? 아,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이거 보고 있을 때가 아니야. 바로 올라가야 돼.
안 오나? 안 오나? 안 오는 것 같아? 안 오는 것 같죠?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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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아까 못 읽었는데, 네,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이템이 중요한 거죠, 이 게임은 지금. 어, 저기는? 이곳은? 아까 보니까 지하로 내려가는 길도 있던데. 어? Holy Massive. 아까 그 앞에 있던 거랑 We shall become equal. 그러니까 아까 앞에 있던 비석에 이어지는 내용이에요. 아! 이거 봐라. 아, 그래서 이렇게. 아, 걔가 이렇게 한 마리 정도, 한 마리 혹은 두, 내지는 두 마리가 이렇게 계속 빙글빙글 돌고 있던 거구만. 일로 가면은 아마 저거 거, 저거예요. 그, 되돌아가는 길이거든요. 아마, 아마가 아니라 거의 확신이 그래요. 음, 뭔가 있어 보이는 곳이다. 하지만 없지. 왜 이건 못 읽어? 뭔가 막 글이 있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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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곳인지 모르겠는데 글이 있죠. 어쨌든 그 아까 그 검은색 그거는 아마 그 그럼 그, 그 저 스카이원에 여기 이렇게 함정까지 깔아놨으면 뭐가 있어야 되는 거니? 스카이원에 뭐, 뭐 파수견? 아, 일종의 그 무기? 뭐 이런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어쨌든 저기에 아까 못 읽어, 못 읽고 온 거는 그게 개개인이 쓴 것 같아요. 개개인이 거기다가 뭐 나 뭐 나 좀 위험해 막 이런 어디야? 어 어쨌든 자기가 뭐 위험한 것 같다 막 이런 식으로 저 있냐? 어 자기가 위험한 것 같다 뭐 이런 걸 하는데 그거는 세세히 읽을 필요가 없으니까요. 없으니까 한번 그거는 제끼고, 아까 지하가 있었거든요. 아, 나 이십구 퍼센트밖에 안 남았어. 빨리 좀 태양 아래로 좀 내려가자. 뭐야? 아, 제 꼬리!
어, 이쪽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쪽을 잠깐 살펴보려고. 어, 살펴봤다. 끝났다. 이제 이 맵은 볼 일 없어. 야, 나 간다. 빨리 좀 가자. 아, 나 쟤, 쟤 너무 무서워. 됐어. 아, 한 번도 안 떨어지고. 아니야, 야, 이거 확 부숴버리기 쉽네. 못 나오게. 근데 다른 쪽도 열려있으니까 세이브하고. 아, 이제 갑시다. 아티팩트 하나도 못 얻고, 아, 저기 괜히 죽기만 하고. 에이, 한 번도 안 죽고 깰 수 있었는데. 아, 불. 음, 여기는 뭐 없어요. 없어. 비밀 공간이 집터가 있네요. 집터. 일종의 집이었나봐요, 옛날. 이 동그란 건 모르겠고. 없고, 아무것도 없고. 물. 저기다. 난, 어, 오, 설마 바퀴다. 아, 바퀴인가봐. 와. 야, 나 밖, 밖에 나가는 거야? 이거 바뀌면 진짜 교묘하다. 저렇게 라이트를 다 쓰게 만든 다음에 밖으로 내보내는 거죠. Milestone. 아, 필요 없고. 어쨌든. 근데 아티팩트가 하나쯤 있을 법 했는데, 아까 거기 건물에. 내 욕심은 화를 부르기 때문에 갑시다. 아, 밖에 아니야, 아니야, 밖에 아니야. 아, 바뀔 줄 알았는데 아니야. 대체 이, 이 게임은 바퀴 몇, 몇, 얼마밖에 안 나오는 거야? 어? 바퀴인가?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떨, 떨어지지 마, 떨어지지 마, 떨어지지 마. 저건 대체 무슨 역할이냐고요? 저기 막 검은색을 부르면은 욕하긴 하겠지만 어쨌든 용도를 이해할 수 있는데 지금 용도 자체를 이해를 못하겠네, 저건. 알람인 듯 하면서도 아무것도 불지 않고. 밖에 아니야, 밖에 아니야. 하...
음, 나이 나무. 진짜 오랜만에 본 아이템인데 저거. 어, Memory of 코 컬? 컬? 뭔가 포켓볼 사람. 어, 아, 이렇게 있구나. 자기가 쿨하다고 느낀대요. Dusk가 가깝고 뭐 lightning이 더 이상 그 소리도 빛도 내지 못할까봐. 아, 이거 정말 이거 스, 이거 정말 잠깐만, 이거 스카이원 얘긴가? Memory 컬? 케이유알 이거 어디서 봤는데 얘? 아니구나. <laughs> 잠깐만, 얘가 장님이었던 사람인가요? 어쨌든 뭐, 아, 그러니까 장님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자기 눈, 그러니까 얘네들이 빛을 줬다고, 눈보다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었다, 막 이런이다. 그러니까 아, 눈보다니까, 아, 눈으로 볼 수 없었던 것보다 더 많이 보여줬다는 거 보니까 장님은 아니었겠고 그냥 뭐 미래를 보여줬다 뭐 이런 얘기 아닐까요? 해골이 비처럼 떨, 어? 아, 이 포켓볼에서 해골이 찔러 죽이네? 아, 찔러 죽인 다음에 설마 해골이 일로 들어가는 건가 봐. 그죠? 그 와중에도 이렇게 뒤통수가 이렇게 길죠. 의외로 디테일. 그래서 이렇게 일일이 서가지고 죽고 있어. 얘가 컬인가 봐요. 그럼 지금 각 저거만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컬이란 애가 처음에, 아, 그 처음에 스카이원을 만난 애인가 봐요. 그래서 뭐 제사장급 되나 보죠. 그래서 이게 얘가 계속 서 있는 거 봐. 빛이 나오더니 이렇게 얘를 잡아가지고 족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빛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했다는 것 같은데요, 지금. 끝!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